자, body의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Body 안에 있는 구조를 잘 보시면은요, 가장 커다란 틀로 봤을 때 여기에 div가 있고요. 가장 큰 영역. 자, div 있고요. 그 다음에 div 안에 보면은 h3과 ul이 형제관계죠. 두 개가 형제관계. 그래서 얘네들을 따로 구분을 해보면은, 자, 요놈 하나랑 그 다음에 ul 태그 전체 영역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됐죠? 그러면 ul 태그 안에 지금 또 관계를 보자. ul 태그 안에 관계를 보게 되면은, 자, 여기에 리스트 한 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리스트 두 개, 그리고 여기 리스트 세 개. 확인됐나요? 자, 여기서 또 있죠? 해당 두 번째 아이템 2라는 리스트 안에 자식이 또 있어요. 자, 이 자식을 보니까 여기에 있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또 있죠. 맞아요? 네, 또 여기에 안에 보면은 자, 이렇게 리스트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그린 요게 바로 뭐냐면 구조도예요. 자, 이러한 구조도를 전문 용어로 DOM tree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용어로는 DOM이라고 얘기하고요. DOM이라고 쓰는데 이거를 Document Object Model의 약자가 돼요. 그래서 문서 객체 모델이라는 용어로 활용이 되는데 주로 HTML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아니고 이게 이제 자바스크립트나 아니면 jQuery 쪽에서 개발 단계에서 사용하는 용어예요. 자, 항상 얘기하지만 태그는 절대 겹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언제나 종속적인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 자식 관계나 형제 관계로 딱 일목요연하게 따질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이런 구조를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CSS를 볼게요. 자, CSS를 보게 되면은 먼저 뭘 찾아라? OL 태그를 찾아라 라고 되어 있죠? OL 태그를 찾아라. 그러면 OL은 딱 여기 있어요. 여기가 OL이야. 그죠? 영역이. 그 OL에서 누구? 자식인 리스트 얘기하는 거예요. OL 태그의 자식인 리스트를 선택을 해서 가져와서 글자의 색상 빨간색으로 하고 배경색은 노란색으로 해라. 자, 옆으로 와보게 되면은 결과 나오죠? 1, 2에만 지금 뭐가 돼 있어요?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배경 색상 노란색으로 됐죠? 맞아요. 네, 요게 요 내용이에요. OL의 자식. OL의 자식.
자, 만약에 이게 없어. 이게 없으면 모든 리스트, 모든 li 태그가 다 적용돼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 따라서 자식을 선택을 할 때는 부등호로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부등호로. 이때 여기 띄어쓰기는 붙여 써도 돼요. 사실상. 붙여 써도 되는데 가독성을 위해서 일부러 띄어쓰기를 한 칸 한 거예요. 자, 여기서 궁금한 내용이 이제 1번, 2번에는 왜 배경색이 적용이 안 됐나요? 할 수 있어. 그건 왜 그러냐면 여기에 적혀있는 1번과 2번은 실제 내가 body에 작성한 내용이 아니에요. 실제 보면은 OL 아이템 앞에 1.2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배경색으로 적용이 안 돼. 얘들은 가상으로 얘가 만들어주는 놈이야. 가상 영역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